오랜만에 공식 석상에 나온 배우 손예진을 비롯해 유명 배우들이 레드카펫에 모습을 드러냅니다. 우리나라 삼 대 영화제 중 하나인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가 문을 열었습니다. 특히 올해부터는 우리나라 국제영화제 가운데 처음으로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영화 경쟁 부문을 도입해 눈길을 끕니다. 국내외 열다섯 개 작품을 초청했고 작품상, 기술상, 관객상까지 세 개 부분에 걸쳐 상을 줍니다.
에이아이의 등장이 영화계, 영화 생태계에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러 영화를 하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한테 빨리 알려서 어, 좋은 결과를 좀 내고.
개막작은 보자마자 한눈에 서로에게 빨려든 두 여성의 오묘하고 위험천만한 범죄 로맨스 Love Lies Bleeding. 폐막작은 혼란기였던 천구백팔십 년대 홍콩의 대표적 슬럼가를 배경으로 벌어진 호쾌한 액션 구룡성채 무법지대입니다. 두 영화 모두 예매 일 분도 안 돼 매진되는 등 큰 인기를 끈 가운데 총 마흔아홉 개 나라에서 온 영화 이백오십오 편이 관람객들과 만납니다. 이 밖에 EDM 파티, 물총 싸움 같이 관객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도 열립니다. 단순한 영화 상영을 넘어 콘텐츠 놀이터로 만들겠다는 이번 영화제는 오는 십사 일까지 이어집니다. YTN 김승환입니다.